이 분 만에 삶을 바꾸는 방법. 폴인싸 지금 시작합니다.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어떤 자세로 핸드폰을 보고 계신가요? 또 어떤 얼굴로 일상을 살아가시나요? 버클리 대학의 연구 결과 특정 행동을 잠시라도 하면 실제 그 특정 행동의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억지로 웃을지라도 우리는 억지 웃음이라는 행동으로 행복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이런 방법을 전략적으로 사용한다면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 번아웃이 의심되신다면 또는 번아웃이시라면 사진첩에서 본인의 보통의 모습을 찾아보시고 그때의 보통의 모습을 따라해보세요. 또는 너무 우울하고 외로우시다면 나만의 록 페스티벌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이런 노력은 반드시 작지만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게으른 저의 삶의 자세를 마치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여러분은 마치 누구처럼 행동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매일을 응원합니다.